와, 드디어 이분들이 오셨습니다. 먹방의 정석, 먹는 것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유민상 씨, 김민경 씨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반갑습니다.
와, 네.
유민상 씨, 김민경 씨가 그냥 오신 게 아니라요.
네.
이분들 하면은 진짜 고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요.
아, 그렇죠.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라도 좋아하는 고기 반찬 하면은 딱 떠오르는 거?
돈까스!
돈가스!
돈가스!
네.
삼 대 천왕의 비법 돈가스를 오늘 김민경 씨, 유민상 씨가 함께 가지고 오셨는데요.
네.
네.
저는 역시 그 두 분이 선택하신 돈가스라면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아, 역시.
음.
저희가 웬만해가지고는 저희 얼굴을 딱 박지 않거든요.
음. 예.
저희 딱 박았습니다. 네.
딱 박혀 있어요.
딱 박혔어요. 네. 어, 다정해 보여라.
<laughs> 맞아요.
<laughs>
유민상 씨 같은 경우에도 고기 그냥 워낙에 많이 드시니까
음.
그렇지요.
이것저것 많이 드셔가지고 진짜 돈가스 맛집이라든지 아니면은 맛있는 돈가스 구별하시는 거 바로 하시잖아요.
음. 저는요, 제가 맛있는 걸 추천드리기도 하지만
네.
네.
객관적인 사실을 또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쵸.
그쵸.
이거 삼 대 천왕 돈가스는 진짜 그 삼 대 천왕이 나온 사장님께서 판매하시는 것 중에서 가보면 가게에 진짜 백몇 가지로 막 실험하셨어요.
응? 응. 네.
그 중에서도 제일 잘 팔리는 두 가지의 소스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선보인다는 겁니다.
어. 그 비법
그쵸.
응?
소스도 오늘은 다 받으시는 거고요.
네.
여기에다가 총 열여섯 장, 심지어는 치즈가스까지 두 장 더 받으셔가지고 열여덟 장의 구성으로 함께 가져가시는데 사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와.
삼 대 천왕 통등심 돈가스, 그러니까 짜잘한 고기 아니에요. 심지어는 비법 소스까지 함께 만나시는데 자동 주문 전화하시면은 이천 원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싸다.
이야, 좋다.
야, 진짜 두 분이 준비를 해주시니까 이렇게 양도 푸짐해요.
푸짐하다. 네. 저희 몸이 푸짐하지 않습니까?
아이,
네. 저희 믿고 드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푸짐하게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그냥 몸만 푸짐한 게 아니라 마음까지 푸짐합니다.
아, 됐어요.
총, 음, 얼굴도 예뻐가지고.
적당히 하시죠.
<laughs>
예.
<laughs> 아니, 삼 대 천왕 알고 계시죠?
네.
비법 소스까지 담겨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돈가스가 아니라 맛집에서 드셨던, 사실 돈가스는 두 가지가 좌우를 하잖아요.
음.
첫 번째, 얼마나 좋은 고, 돼지고기를
그렇지요,
그쵸?
썼는지, 그리고 두 번째, 얼마나 맛있는 소스에 찍어 먹든 부어 먹든 하든지.
고기. 그렇지요.
티비에서 삼 대 천왕 보셨죠? 거기에서 진짜 제일 스테디셀러로 가장 많이 사랑, 사랑을 받고 있는, 이건 시중에서 구하실 수도 없어요.
음.
칠리 소스, 까르보나라 소스 다 받으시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 두 가지 소스에 기본적으로 돈가스는요, 정말 정성을 만들어서 수제처럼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빵가루, 어우, 습식 빵가루를 썼어요.
이게 중요해. 예, 이게 이게 잘 없거든요. 우리가 보통 시중에서 만나서 돈가스 요렇게 돼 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예, 건식으로 돼 있는 거잖아요.
그쵸? 건식, 짜잘한 거.
근데 요게 그 맛을 좌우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요게 중요하다는 거죠.
맞아요. 요게 들어가면은 훨씬 더
음.
그쵸.
그렇죠.
바삭바삭해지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아, 우리처럼 먹는 거 좋아하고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코코넛 분말 아몬드 들어가 있으니까
아,
어, 좋죠.
아무래도 마음이 놓이고
고소함이 이게 또
더 고급스럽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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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고급스럽고 고소한 맛, 거기에다가 아이들도 많이 챙겨주실 텐데 영양까지 함께 챙기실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렇죠.
여기에다가 짜잘하게 이렇게 썰은 고기, 갈은 고기 이게 아니라 허!
어. 통!
통으로 통으로 통등심.
통등심.
야, 이것도 국내산이에요.
통등심 쉽지 않죠?
그럼요.
그럼요. 네.
돼지고기 하면은 아무래도 국내산으로 많이들 찾으실 텐데 그 국내산 돼지고기까지 써가지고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두 분께 진짜 제가 오늘은 너무너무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아, 왜요?
이렇게 맛있는 돈가스 가져오셨으니까요.
저희는 저는 이 삼대천왕 가게 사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맞아요.
그쵸.
직접 소스 맛 검수 다 하시고요.
음.
음,
음.
이거 아니야 하면 탁 발로 탕 차서 나가고 다시 해와 이렇게 해서 깐깐하게
그치.
음, 깐깐하게.
검수 받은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맛집 참 좋아하는데 많이 찾아다니는데
그럼요. 음.
네.
밤늦게 출출하게 야식 땡기고 그럴 때는 문도 안 연 집 찾아갈 수 없잖아요.
그쵸. 어.
아, 그럼요.
그리고 지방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에 있는 맛집 이런 데 찾아가기 너무 힘들잖아요.
이 맛이 안 나오고 또.
맞아요.
그쵸.
그래서 집에서 진짜 아무 때고 드실 수 있게 이 명인의 비법 소스를 담은 삼 대 천왕에 나왔던 그 비법 소스가 들어가는데요. 일단 까르보나라 소스, 와, 이거 민경 씨가 진짜 좋아하는 소스잖아요.
아, 정말?
이게 진짜 드문 경우예요.
그럼요. 네.
까르보나라 소스를 이용한 돈가스가 잘 없거든요.
와, 베이컨. 그쵸, 그쵸.
그럼요. 대부분 그냥 일반적인 돈가스 소스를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거기에다가 아, 칠리 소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튀김 마늘 슬라이스까지 함께 드리고 있거든요.
음. 아,
오,
음.
맛있어.
진짜 이거 감칠맛 끝내주잖아요.
어, 맛있어, 이거. 맞죠.
밥에 비벼도 끝내주지.
그러면은
아,
아.
<laughs> 이거 도대체 한 번에 몇 팩을 뜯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뭐.
아우, 진짜.
<laughs> 아니, 돈가스 실물이 궁금하시죠?
네.
저희가 실물 그대로 해가지고 튀겼는데 일단은 습식 빵가루를 썼으니까 훨씬 더 바삭바삭 소리가 나는 거고요.
그쵸?
고기 두툼한 거 보세요.
아이구야.
통입니다. 네, 통등심.
와, 그리고 진짜 집에서 하는 것처럼 통등심, 이거 제가 썰어드릴 테니까 우리
네. 어머머머,
소리, 소리 봐, 소리.
와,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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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어머머머머.
석석석.
제가 그리고 두 분의 취향을 고려해가지고 조금 두껍게.
여러분, 여러분, 저 잠, 잠 안 오실 때 밤에 귀, 귓가에 대고 이거 썰어, 썰어봐.
<laughs>
잠 와, 진짜.
아, 그러네.
와, 아 그거
서걱서걱해.
어머.
얼마 전에 그 음향 그거
예.
네네네.
보여주셨잖아요.
아.
여기에다가 저희 치즈가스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모짜렐라 치즈가스는요.
난 이거 너무 먹고 싶어.
이게 이 치즈 보세요. 치즈.
우.
우와.
오, 치즈가 진짜 아낌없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진짜 씹는 맛 나거든요.
어, 터져 나온다, 터져 나온다.
자, 이거 <laughs> 우리 한번 먹어봅시다.
이야, 드셔보세요.
나, 난 근데 사실 진짜 이거 먹고 싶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소- 사실 죄송한데 이건 포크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치즈의 그 풍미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응. 어머, 치즈 늘어나는 거 봐. 응. 응.
어.
자, 어, 이렇게 연기가 좀 뜨겁거든요?
오! 오!
와, 와,
우와, 예술이다.
와우.
아, 모짜렐라 치즈가 진짜 한가득.
음,
음!
아,
아, 먹고 싶다. 역시.
이거 뭐 대사도 대사도 없고 뭐 말도 없고 그냥 먹기만 하는 건가요?
<laughs> 먹방, 먹방의 귀재, 역시. 그리고 저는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음.
어, 통등심 까르보나라에
돈가스, 아우, 까르보나라.
아, 역시, 음, 좋아하죠.
여자들은 까르보나라 소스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아, 저도 지에스에서는 한 먹방 하거든요.
음. 어머. 솔직히 이렇게 <laughs> 쇼핑호스트 분이 이렇게 크게 한입 하기 힘들거든요.
한 먹방 하시나 보다.
<laughs> 너무 체구 이렇게 작으신데.
야, 아 근데 진짜 한 먹방 하시는 게 지금 옷에 흘려가면서 지금 드실 정도니까 완전히 넋을 놓고 드시는 정도니까 굉장히 잘 드시는 거예요.
<laughs> 어머, 어떡하면 좋아.
음! 너무 고소해.
자, 이 정도 가야 되지 않겠어요?
음.
한
오,
어머.
번에 반 개씩은 가야
와우.
오!
반 개씩은. 자, 살짝 찍먹해서
치즈 소스 싸서.
나눠 먹 드시는 거 아니죠?
자, 뭐라고요?
나눠 드시는 거 아니죠?
그게 뭐예요?
아, 역시.
나눠 먹는 게 뭐예요? 몰라가지고.
역시.
예, 갑니다.
음, 음.
오, 아하.
아하.
어머.
어머.
와.
와.
왜요?
네.
뜨거워요.
<laughs>
음.
뜨겁게 먹으면 맛있어.
뜨겁지만 씹는 거 멈출 수가 없어요.
네. 음.
너무 고소하고 맛있고 역시 통등심이라서 그런지 음. 이게 냄새가 나지도 않으면서도 굉장히 쫀득쫀득쫀득하게 씹히는 그 맛이 있죠.
음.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게 통등심이잖아요.
음.
그래서 날리지가 않아요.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요거를 먹으면 통째로 들어가는 거라서.
네. 오,
음.
너무 맛있죠?
뜨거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게 저희가 이렇게 쉽게 먹으니까 어, 양이 작은가?
음.
저희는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아마도 여러분들 이렇게 못 먹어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다칩니다.
이거 그냥 보통 분들은 한 여덟 번, 열 번 이상씩 칼질을 해 드셔야 되는 거 저희는 네 번만 해 썰어 먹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드실 수 있는 넉넉한 양을 챙겨드리니까 진짜 저희처럼 먹방하듯이 그냥 맛있게 한 입에, 한 입 가득 채워가지고 돈가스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
음.
음.
집에서 만들어 드시기는 사실 좀 힘들잖아요.
음, 번거롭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버, 비법 소스가 그냥 돈가스랑 같이 드셔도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아, 우리 좋아하는
어우.
스파게티.
스파게티, 파스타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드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면 진짜 고급 파스타가 되는 거죠. 까르보나라.
와,
어.
진짜.
그리고 남은 소스에다가 저는 꼭 남기지 않고 이 소스 아까우니까 꼭 빵을 찍어 먹어요.
어. 아, 그것도 좋은데 돈가스 같이 나오잖아요.
<laughs> 음, 그쵸.
요즘 옆에 사이드로 이렇게 돈가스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데도 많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먹으면 배도 솔직히 돈가스 하나 먹 저는 저는 조금 작거든요. 스파게티 하나 먹고 좀 작거든요.
저도 그래요.
많이 작잖아.
<laughs> 음,
그때 같이 먹으면 충분히 배 충분히 부를 수 있거든. 네.
맞아요.
바삭바삭.
요거 이렇게 볶음밥에다가 싹 올려가지고 드시면은, 오, 이거 예술이죠, 예술.
이야.
이게 맛있는 이유가 일반적인 돈가스 소스는 굉장히 좀
오.
응, 응.
달달한 맛 쪽인데 칠리 소스라니까 살짝 매콤하잖아요.
그쵸. 그쵸.
매콤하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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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질려.
그렇지.
살짝 매콤함이 있어. 안 질리고 계속 먹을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밥에 비벼도 끝내줘.
맞아.
만들어 드시는 것보다 오히려 지에스 마이샵에서 구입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실 겁니다.
네.
야.
돈가스 맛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비법 소스 그대로 가져왔고요. 국내산 통등심 돈가스로 오늘 이 시간 만나실 수 있는데 삼 대 천왕 통등심 돈가스 기본적으로 십육 인분 받으시고요. 까르보나라 소스, 칠리 소스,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가스, 튀김 마늘 슬라이스까지 오늘 몽땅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와, 많이 준다.
많이 주죠, 많이 주죠. 이렇게 해가지고 돈가스만 하더라도 십육 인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 두, 소스 두 가지는요, 뭐 어디에서 만나실 수도 없어요.
와우.
시중에서 판매도 안 되는 걸 지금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워낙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돈가스라서 두 분도 왜 맛팁 막 이런 거 있으시잖아요.
그쵸.
예.
그런 거 진짜 저희도 공유하고 싶거든요. 방송 볼 때마다.
어.
오.
어.
맛있는 땡땡땡 볼 때마다 저도 <laughs> 한 번씩 그거 해먹곤 하는데 진짜 그런 비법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맛팁들 이용한, 이용이 가능한 게 바로 돈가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늘. 그쵸.
맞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저희가 비법 소스를 드리니까 이게 꼭 돈가스랑만 잘 어울리는 소스는 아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쵸.
음.
네.
그냥 밥에 부으면 또 밥, 비빔밥 만들 수 있고,
어, 맞아요.
그쵸.
네, 다른 거 소세지, 햄 이런 거 집에서 먹는 거에다가 부어 먹어도 기가 막힌 소스죠.
음. 기가 막힙니다. 근데 이거 어디에서 따라할 수도 없어요. 삼 대 천왕의 비법 소스이기 때문에 그 비법 고스란히 집에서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징어, 땅콩, 만두채빵, 라면, 햄버거와 피자, 우유, 스파게티. 한 입에 쏙, 한 입에 쓱싹. 좋아 좋아 좋아, 맛있는 게 좋아. 다이어트 다이어트 미녀는 괴로워. 포동 포동 포도 같은 미녀는 괴로워. 가슴에 아, 가슴에 아가 뜨거워. 좋아 좋아 좋아, 나는 네가 좋아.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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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love, Dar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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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kiss. 사랑해 너만 사랑해. 통통통통통한 귀염둥아. 고민 고민하지 말고 걱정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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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신이 나게 먹어 먹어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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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사랑스런 통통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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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유민상 더 맛있게 먹는 꿀팁.
김민경의 더 맛있게 먹는 꿀팁! 네, 첫 번째는요. 저희 돈가스는요, 소스가 핵심입니다.
음.
네, 부어서 먹든 찍어서 먹든 반반 나눠서 먹든 다양하게 즐기세요. 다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 돈가스 샌드위치를 먹지 않습니까?
네. 네.
빵 사이에 돈가스를 끼워서 거기다가 저희가 함께 드리는 모짜렐라 돈가스를 함께 드시면은 이 맛도 두 배, 양도 두 배, 그리고 이 쫀득함과 이 치즈의 쭉 늘어짐까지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오. 그렇죠. 보글보글 끓는 김치찌개에다가요.
음.
그 바삭한 돈가스를 딱 얹어서 먹으면요. 돈가스 김치나베가 됩니다.
어, 그러네.
와, 정말 다양하지 않아요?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니 먹방의 지존들과 함께하는 이 맛이라지 삼 대 천왕 돈가스, 통등심 돈가스로 오늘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아니 이렇게 많이 주시기에요?
어떡해요.
<laughs>
우리가 마음이 이렇게 후한 걸 어떡해.
난, 난, 난 많은지 몰랐지.
응.
이거 한 끼인 줄 알았지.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유민상 씨는 한 끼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십육 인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치즈가스까지 총 열여덟 장을 받아가시는 구성이고요. 자, 근데 가격이 진짜 좋아요. 국내산 통등심 돈가스의 삼 대 천왕 명인의 그 비법 소스까지 두 가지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만 칠천구백 원.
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일단은 소스 맛도 맛이지만 기본적으로 돈가스가 맛있어야 되잖아요.
그럼요, 고기.
그렇지요.
국내산 통등심 돼지고기, 우린 짜잘한 거 싫다 하시는 <laughs> 이 두 분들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럼요. 통으로 딱.
통째로 담았고요. 아몬드, 코코넛, 고소한 맛과 영양까지 챙겨볼 수가 있는데요. 두 분 모시고 제가 먹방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아, 그럼요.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laughs> 으, 이 소스! 저희가 소스를 이 종을 다 드립니다. 이 비법 소스 함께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거 삼 대 천왕에 나왔던 명인의 비법 소스 그 비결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대로.
그럼요.
네.
그래서 집에서 데워 드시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우유 넣거나 생크림 더 추가해가지고 끓여가지고 이걸 어디에다 활용을 하느냐. 돈가스 부어 먹고 찍어 먹는 것도 좋지만, 우와!
와, 스파게티.
어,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너무 좋아하거든요.
우리 김진경 씨 엄청 최애잖아요.
아,
여기다가 이 소스를 부었으면 진짜
와.
끝났다. 진짜 고급 레스토랑.
고급, 고급 중에서도 진짜 고급이다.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와.
고급 중에서도 진짜 고급. 그리고 저희 칠리 소스도 있는데 튀김 마늘 슬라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와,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어, 맞아요. 집에서 이거 어떻게 튀기겠어요,
아,
못해요,
편마늘을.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딱 같이 얹어가지고 뭐에다
못해요.
와, 볶음밥에다가.
드시느냐? 와, 볶음밥에다가.
볶음밥에다가?
이야.
이러면 끝내주죠.
아니, 소스 정말 활용할 게 많네요.
그쵸?
어.
그리고 심지어는 이거 밖에서 나가서 사드셔 보세요. 돈이 얼마예요?
아우, 만 원은 기, 거뜬히 넘지.
칠리 소스 볶음밥이라
오.
아.
한 일억 팔천 정도?
<laughs>
너무 비싼가?
<laughs> 진짜 그 돈 주고
네.
네.
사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 비법 소스까지
음.
네.
오늘 이 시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어머, 돈까스 봐라, 이거.
와, 역시 돈가스 실제로 저희가 튀겨서 보여드리는데 이거 보세요.
이야.
석석한다, 석석.
서걱서걱.
아니, 우리 엄마가 튀겨도 이렇게, 아, 이렇게 서걱서걱 안 거리거든요?
아, 안 되지.
왜냐면은 우리가 빵가루가 다르거든요.
네.
습식. 음.
습식.
이야, 정말.
그래서 바삭바삭하게. 근데 심지어는 고기도 아낌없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요.
통등심이 그냥 살아있네요.
그대로 있죠, 거기가?
와, 멋지다, 멋지다.
예.
그리고 진짜 돈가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썰어서 드시고요. 아이들도 많이 챙겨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넉넉한 양으로 드리고요. 끝이 아니에요. 돈가스만 받으시는 게 아니라 와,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한번 볼까요? 오! 이거죠, 이거죠. 치즈가스까지 함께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오! 네.
늑대가 나타난 줄 알았어요.
자, 두 분 드시고요.
와.
제가
네.
네.
아예 드시기 편하게 여기에다가 소스까지 뿌려드릴게요.
네.
자, 하나는 칠리 소스.
오, 이런 자상함까지. 네.
오.
어머, 자상, 자상해라.
오, 하나는 자, 까르보나라 소스. 이렇게, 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드시면은 세상에 세상에 꿀맛도 꿀맛도 이런 꿀맛이 없어요.
이야.
자, 돌격!
빨리 먹어보고 싶어. 빨리.
와.
야, 조심해야 돼.
<laughs>
자, 어떤 거 먹을 거예요?
조심해야 돼. 굉장히 뜨거울 수 있어요. 자, 나, 자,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네?
음.
자, 까르보나라 소스 아까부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어.
이게 약간, 이게, 이게 고소하면서 담백한 맛이 있어서 이게
네.
그쵸.
끌리거든.
어. 근데 보시는 분은 이게 까르보 소스기 때문에 좀 느끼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음. 담백 고소.
음, 고소하죠.
아, 담백고소.
짭조름하고 맛있어. 음.
그럼 나는 요거 칠리 소스.
어, 칠리 소스.
어, 연기 나는 거 봐. 음, 괜찮겠지? 후, 후.
아, 그걸, 야, 그걸 가로로 넣네.
음.
야, 정말 대단합니다. 역시 민경장군 대단합니다.
<laughs> 역시 여기에서도 손목 꺾기 스킬은 발휘가 되시네요.
음.
와.
그리고 저희가 치즈가스 드리는 거 있잖아요. 요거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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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모짜렐라 치즈.
야, 요게 또 별미야. 아.
요거 이렇게 입에다가 쏘.
와.
음, 남기면 안 되니까.
음. 음.
완전 쫀득쫀득하죠?
음!
아.
진짜 쫀득쫀득해요.
와.
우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자, 큰 거가. 자, 여러분 이거를요.
많은 분들이, 네.
나는 소스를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어, 섞어서.
섞어서, 음!
음.
찬성.
소스를 이쪽에도 바르고 이쪽에도 발라서.
음. 와.
자, 갑니다.
이 큰 거를
갑니다.
자, 좀 전보다 더 커졌어.
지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세요.
자, 이게 점점
계속 큰 거, 큰 거, 큰 거 외치더라고요. 큰 거.
갑니다.
<laughs>
<laughs> 어머, 우와, 이거 실화냐?
우와. 아니, 몇 개 튀겨야 돼요? <laughs>
<laughs> 십육 인분 오늘
괜찮으세요?
다 튀기게 생겼습니다.
<laughs> 우와.
진짜 넉넉하게 드릴 거고요.
네. 네.
국내산 통등심 돈가스니까 맛있게 드시고 삼 대 천하의 비법 소스까지 다 만나실 수 있기 때문에 유민상 씨처럼 그냥 한 입에 가득 채워가지고 두 가지 소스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아끼지 마시고요. 푸짐하게 드세요. 또 시키면 되니까요.
<laughs> 그럼요.
네.
지에스 마이샵에서 계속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삼 대 천왕 비법 돈가스 오늘 시간 푸짐한 구성, 진짜 두 분의 마음처럼 오늘 푸짐하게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십육 인분의 통등심 돈가스 만나시는 거고요. 까르보 소스, 칠리 소스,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모짜렐라 치즈가스, 튀김 마늘 슬라이스까지 함께 만나실 수 있습니다.
와우.
아, 두 분의 사랑 진짜 마음으로 느껴지네요.
꿀, 꿀.
아.
네, 집에서 활용하기 정말 좋은 것들 많이 드리니까
네.
네.
꼭 사랑해주세요.
<laughs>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네.
내게 속삭여줄래. 어떻게 네가 너무 좋아. 짜릿짜릿해 좀 더 시원. 지에스 마이샵.
네, 지가 상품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지가 비앙코 하면은 천구백팔십 년대 프랑스를 대표하는 디자인. 현재도 계속해서 패션쇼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편집샵 또한 삼백여 개 이상 진행이 되고 있는 아주 빅 브랜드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